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월급쟁이 부자가 되는 법을 진짜 현실 버전으로 완전 바닥부터 같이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나는 왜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통장은 늘 거지 같지? 부자 이야기 나오면 다 미국 얘기고 실리콘밸리 얘기고 내 삶이랑은 하나도 안 맞는 것 같다. 그래서 오늘은 미국 실리콘밸리 그런 거 다 빼고 한국 병원 공무원 직장인 기준으로 어떻게 월급쟁이가 부자가 되는지를 진짜 우리말로 풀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우리 돈 얘기할 때 맨날 듣는데 제대로는 잘 모르는 단어들 있죠. 신용, 빚, 인플레이션, 인덱스 이런 것들요. 이걸 모른 채로 부자 되겠다는 건 솔직히 말해서 한글 잘 못 읽으면서 소설책 통째로 이해해보겠다는 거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돈의 언어부터 배우자예요. 신용이라는 건 결국 이런 거거든요. 저 사람은 돈을 빌려줘도 다시 갚을 사람인가? 이걸 숫자로, 점수로 표현해 놓은 게 신용점수예요. 한국에서는 금융사들이 매기는 신용점수, 신용등급 이런 걸로 느껴지죠. 신용이 좋으면 뭐가 좋냐? 집 살 때, 전세자금 대출 받을 때, 사업자 대출 받을 때 이자부터 한도까지 전부 다 달라집니다. 같은 일억을 빌려도 어떤 사람은 이자를 이백만 원 내고 어떤 사람은 삼백만 원을 내요. 그 차이가 평생 누적되면 엄청나죠. 그 다음은 빚입니다. 우리가 흔히 빚은 무조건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조금만 나눠보면 정말 위험한 건 소비용 빚이에요. 신용카드로 생활비를 땡겨 쓰고 명품 사고 여행 다녀오고 심지어 현금 서비스, 리볼빙, 카드론으로 구멍난 걸 막고 있다. 이건 그냥 미래의 나를 담보로 지금을 당겨 쓰는 거라서 시간이 갈수록 인생이 조여옵니다. 반대로 그래도 덜 나쁜 빚 혹은 조건에 따라 괜찮은 빚도 있어요. 전세자금 대출, 주택담보대출, 학자금 대출, 그리고 아주 조심스럽게 운용하는 마이너스 통장 같은 것들. 여기서 기준은 되게 단순합니다. 이 빚을 써서 시간이 지나면 내 자산이 생기냐? 이 질문에 그래도 예라고 말할 수 있으면 최소한 소비용 빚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빚 자체가 악마가 아니라 아무것도 안 남는 소비에 쓰는 빚이 진짜 문제예요. 이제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 이야기를 잠깐 해볼게요. 같은 백만 원으로 살 수 있는 게 점점 줄어드는 게 인플레이션이죠. 한국도 매년 물가가 조금씩 오르고 요즘은 그 속도가 더 빨라졌다는 걸 체감하고 계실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난 주식 같은 거 무서우니까 그냥 현금으로만 가지고 있을래. 이건 사실상 내 돈이 매년 몰래 조금씩 줄어드는 걸 그냥 두겠다라는 선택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위험한 투자 vs 안전한 현금이 아니라 단기적으로 출렁이지만 장기적으로 불어나는 자산 vs 겉으로는 안전해 보이는데 조용히 녹아내리는 현금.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주식, 채권, 인덱스 이야기를 해볼게요. 주식은 어떤 회사의 지분을 잘게 쪼개서 파는 조각입니다. 삼성전자 일 주, 네이버 일 주 이런 것들이죠. 회사가 잘 되면 이 조각의 가격이 올라가고 배당금을 줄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회사가 망하면 주식도 같이 망하죠. 채권은 조금 다릅니다.
회사나 정부에 돈을 빌려주고 정해진 이자를 받는 것. 국채, 회사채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에요. 보통 주식보다 수익률은 낮지만 변동이 적고 이자가 꾸준히 나옵니다. 그러면 인덱스는 뭐냐? 이걸 쉽게 말하면 여러 주식을 한 바구니에 담아놓은 것입니다. 예를 들어 코스피 이백 인덱스는 한국 대표 이백 개 회사 묶음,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는 미국 대표 오백 개 회사 묶음이에요. 이 인덱스를 따라가도록 만든 펀드, 이티에프를 우리는 그냥 인덱스 펀드, 인덱스 이티에프라고 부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어떤 한 종목을 맞추는 게 아니라 나라 전체 혹은 시장 전체의 성장에 베팅하는 방식이기 때문이에요. 개별 종목은 틀리면 쫄딱 망할 수 있는데 인덱스는 미국이, 전 세계가 앞으로도 어느 정도는 성장하겠지에 거는 거라 장기 투자에서는 실패 확률이 훨씬 줄어듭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핵심이에요. 월급쟁이 부자의 일 번 공식은 주식보다 나 자신이다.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보통 부자가 되고 싶으면 어떤 코인 살까, 어떤 이티에프, 어떤 종목, 이런 걸 제일 먼저 찾죠. 근데 현실적으로 내 월급, 내 몸값이 안 바뀌면 투자할 돈도, 버티는 힘도, 마음의 여유도 같이 안 늘어나요. 그래서 첫 번째 자산은 항상 내가 이 세상에서 돈을 벌어오는 능력, 즉 나 자신입니다. 회사든 병원이든 공무원이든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 세상이 돌아가는 구조는 결국 다 똑같아요. 어디나 문제덩어리입니다. 민원, 컴플레인, 비효율적인 시스템, 사람은 부족하고 일은 많고 서류는 복잡하고 신규 장비는 들어왔는데 교육은 부족하고. 이럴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아, 진짜 짜증나네. 이거 왜 나한테 시켜? 하고 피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때 일부러 문제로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면 덜 힘들게 만들 수 있을까? 이걸 붙잡고 씨름하는 사람. 회사 입장에선 어떤 사람이 제일 고마울까요? 눈에 보이는 매출 일억짜리도 좋지만 진짜로는 골칫거리 하나를 해결해주는 사람이 훨씬 귀합니다. 이런 사람을 저는 픽서라고 부르고 싶어요. 문제 해결 담당자. 같은 구급, 같은 대리, 같은 기사과장이라도 저 사람 없으면 이 부서 안 돌아간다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은 거의 예외 없이 일. 일을 잘 보고 이. 숫자로 설명할 줄 알고 삼. 사람들 사이에서 완충 역할을 해줍니다. 이게 결국 연봉, 자리, 기회로 돌아와요. 그래서 내 몸값을 올리는 두 번째 단계는 이거예요. 난 회사에 얼마를 벌어다 주고 얼마를 아끼게 해주는 사람인가? 예를 들어 병원이라면 검사 흐름을 조금만 바꿔도 재검이 줄고 인력 낭비가 줄고 소모품 사용량이 줄 수 있습니다. 또 새로운 검사를 도입해서 건보수가가 추가로 발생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공무원이나 공공기관이라면 민원 처리를 빠르게 하고 중복 업무를 줄이고 시스템을 정리해서 부서 전체 야근이 줄어든다? 이건 이미 조직 전체의 수익과 평판에 기여하는 겁니다. 일반 사기업이라면 말할 것도 없죠. 클레임 줄이는 매뉴얼 만들어서 고객 이탈 막고 매출로 직결되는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실행하는 사람, 이 사람은 절대 회사가 함부로 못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그냥 묵묵히 시키는 일만 하는 사람에서 돈이 되게 만드는 사람으로 나를 바꾸는 거예요. 그 다음은 돈 관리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자동입니다. 사람은요, 나중에 남으면 저축해야지라고 말하는 순간 이미 망했어요. 무조건 안 됩니다. 절대 안 남습니다. 그래서 구조를 아예 이렇게 바꾸셔야 해요. 통장에 들어오기 전에 자동으로 빠져나가게 만들자. 예를 들어 실수령이 월 삼백만 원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최소 십 퍼센트 삼십만 원은 월급날 다음 날 혹은 월급날에 바로 자동이체로 빠져나가게 만들어야 합니다. 어디로 빠져나가냐? 처음에는 나 자신으로 가도 됩니다. 온라인 강의, 직무교육, 엑셀, 코딩, 영어, 재테크 기초, 혹은 자격증, 세미나 책. 일 년에 백만 원을 써서 내 몸값이 평생 연 이백만 원만 올라가도 이건 미친 투자 수익률입니다. 평생 가져가는 레버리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 단계부터는 이 자동이체의 목적지를 인덱스 이티에프 같은 투자 자산으로 바꾸는 거예요. 국내 증권사 앱 켜서 미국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백, 전세계 주식 인덱스 이런 키워드를 검색해보시면 진짜 비슷한 이티에프들이 여러 개 나옵니다. 어떤 상품을 살지는 수수료, 환헤지 여부, 운용사 정도를 한 번만 공부해서 고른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그냥 날짜와 금액을 고정해놓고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달 이십오 일 혹은 월급날 다음 날 생각할 틈이 생기기 전에 돈이 나가게 구조를 만들어 놓으시면 돼요. 여기서 우리는 타이밍을 맞추지 않습니다. 대신에 타이밍을 신경 안 써도 되게 구조를 만들어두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부분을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어요. 바로 겉멋 소비입니다. 한국에서 사람을 가장 가난하게 만드는 소비는 딱 이겁니다. 에스엔에스에 올리기 위한 소비, 남이 봐주길 바라는 소비, 명품, 차, 인테리어, 여행, 골프, 카페, 술값. 이걸 다 끊으라는 말이 아니라 이게 내 인생을 정말 장기적으로 바꾸는 소비인가? 한 번만 진지하게 물어보자는 거예요. 부자들은 보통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짜 부자는 겉으로 잘 안 보인다. 왜냐면 부자처럼 보이려고 돈을 쓰는 순간 진짜 부자로 갈 수 있는 속도가 늦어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어요. 돈은 결국 불편한 곳으로 가는 사람에게 몰린다. 회사에서 제일 스트레스 많은 부서, 병원에서 제일 욕 많이 먹는 파트, 공무원 조직에서 제일 민원 폭탄 맞는 자리, 아무도 맡기 싫어하는 업무, 엉망인 시스템. 이런 자리로 가면 초반엔 진짜 힘들고 주변에서 말릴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를 버티고 공부해서 개선하고 저 문제를 잡아준 사람이 되면 그때부터는 연봉, 자리, 기회, 그리고 자존감까지 달라집니다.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모두가 끝났다라고 할 때 공부해서 이해한 범위 안에서 조금씩 인덱스나 좋은 자산을 사모으는 사람. 시간이 지나면 결국 이 사람들이 이익을 가져갑니다. 오늘 이야기를 아주 짧게 한 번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첫째, 신용빚 인플레이션 주식 채권 인덱스 정도는 정확히 이해해서 돈의 언어부터 배우시고요. 둘째, 어떤 주식을 살지보다 내가 회사에 얼마나 큰 문제를 해결해주는 사람인가. 여기에 집중해서 나라는 자산의 몸값을 먼저 올리시고요. 셋째, 세후 소득의 십 퍼센트는 무조건 자동이체로 빠져나가게 만들어서 처음엔 나 자신에게, 그 다음엔 인덱스 이티에프 같은 자산으로 아무 생각 없이 꾸준히 태워넣는 구조를 만드시고요. 넷째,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겉멋 소비를 줄이고 사람들이 피하는 불편한 자리, 문제 있는 자리를 오히려 찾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몸값이 오르는 자리이자 진짜 돈이 몰리는 자리거든요. 오늘 영상이 아, 나도 이제 미국 얘기 말고 한국 현실에서 할 수 있는 부자의 길을 하나씩 밟아봐야겠다, 이런 마음이 드는 계기가 되셨으면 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월급쟁이, 공무원, 병원 다니는 분들 기준의 현실적인 부자 공부 꾸준히 같이 해볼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이나 이건 내 상황에 어떻게 적용해야 하냐 싶으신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 상황에 맞춰서 또 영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부자처럼 보이기 말고 진짜 부자로 가는 길 같이 걸어가 봅시다.